하나님 말씀은 열왕기상 17장 1절에서 7절, 구약성경 545페이지 열왕기상 17장 1절에서 7절까지 구약성경 545페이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길르앗에 우거하는 자 중에 디셉 사람 엘리야가 아합에게 말하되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여기서 떠나 동쪽으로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냇가에 숨고
그 시냇물을 마시라. 내가 까마귀들에게 명령하여 거기서 너를 먹이게 하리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하여 곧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냇가에 머물매
까마귀들이 아침에도 떡과 고기를 저녁에도 떡과 고기를 가져왔고 그가 시냇물을 마셨으나 땅에 비가 내리지 아니하므로 얼마 후에 그 시냇가에 마르니라.
같이 읽죠. 땅에 비가 <clears throat> 아니함으로 얼마 후에 그 시내가. 아멘. 주일 오전 예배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옆에 놓고 인사합시다. 잘 오셨습니다. 환영합니다. 축복합니다. <clears throat> 화면이 돌아와서 참 감사하죠. 습해가지고 선풍기를 좀 춥더라도 틀어놔야 돼요. 안 그러면 본당이 굉장히 습하기 때문에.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엘리야에 대해서 지난 시간까지 엘리야는 어떤 사람인지 잠깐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나눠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엘리야는 아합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심판을 선언했어요. 비가 내리지 않겠다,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내리지 않겠다라는 그런 어떠한 선전포고, 그 선전포고가 주는 의미는 하나님과 바알 아세라의 그 신들과의 어떠한 영적인 보이지 않는 싸움이기도 했고, 또 불순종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책망의 메시지이기도 하고, 또 아합과 엘리야의 어떠한 대조적인 어떠한 그 싸움을 우리는 지난 시간까지 살펴보면서 1절에 나와 있는 그 엘리야의 고백, 그리고 이 선전포고는 엘리야의 어떠한 그 사건들, 엘리야의 인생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본문이었습니다. 오늘 더 나아가서 이런 어떤 선전포고와도 같은 그 엘리야의 그 선포 다음에 과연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엘리야는 호언장담했어요. 수년 동안 비가 내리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면서 너희들 한번 어디 두고 봐라, 이런 식의 어떠한 선전포고였는데, 하나님께서 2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2절까지 보면 뭔가 비장한 각오를 가지고 있는 엘리야에게 하나님께서 엄청난 명령을 내리시거나 혹은 어떠한 행동을 취하라고 말씀하실 것 같아요. 그런데 3절 말씀에 엘리야에게 하나님께서는 이런 명령을 내리십니다. 우리 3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너는 여기서 떠나 동쪽으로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냇가에 숨고.
아멘. 뭔가 지금 당장이라도 무슨 일이 일어날 것 같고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통해서 엄청난 일을 하실 것 같은데 갑자기 지금 3절에서 너는 지금 아합 왕 그 앞에서 지금 빨리 떠나서 그릿 시냇가로 숨으라 라는 이러한 명령을 내립니다. 도대체 무슨 소리일까요? 엘리야는 지금 아합 앞에서 선전포고를 한 상태예요. 그렇다면 어떠한 이제 액션을 취해야 되는데 왕궁에 들어가서 종교개혁을 일으키고 아세라와 바알 신전을 깨트리거나 부시거나 혹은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쓴소리를 하면서 어떠한 종교적인 개혁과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면서 대대적인 어떤 영적인 개혁과 갱신과 금식을 선포하고 바알과 아세라 신과 금송아지를 깨부셔도 지금 모자를 지금 이 상황 가운데 있는데 비장한 각오를 가지고 아합 왕 앞에 서 있던 엘리야에게 지금 뭐라고 말씀하냐고 하면 떠나고 빨리 숨으라라는 것이에요. 이 얼마나 황당한 명령입니까? 아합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마 엘리야의 그 모습을 보고 아마 비웃지 않았을까요? 당당하게 지금 아합 왕 앞에 서 있는 엘리야를 향하여서 엘리야는 큰 소리를 땅땅 쳤어요. 비가 내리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엘리야가 도망치고 숨어버린다고 하니 얼마나 엘리야를 한심한 사람으로 보겠어요. 비겁한 사람으로 취급할 것이고 아마 무시당할 수도 있는 그런 명령일 수도 모르겠어요. 큰 소리를 치더니 엘리야도 뭐 별거 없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잖아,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엘리야가 믿는 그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아니 결코 죽어있는 하나님 같아. 바알과 아세라랑 별 차이가 없어. 아니 바알과 아세라보다 못한 존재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않았겠습니까? 이 명령을 들은 당사자인 엘리야는 여러분 어땠을까요? 엘리야의 성정으로도 하나님께서 여기서 떠나서 동쪽으로 가서 그릿 시냇가에 숨으라라는 이 명령은 아마 엘리야에게도 굉장히 당혹스러운 명령이었을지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엘리야는 주님을 위해 특별히 각별한 어떤 열정을 가지고 있는 뜨겁고 불같은 성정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바로 엘리야였기 때문에 그래요.
열왕기상 19장 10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내가 만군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어떻다고요? 하나님께 열심히 유별하다. 나는 열정이 있는 사람이다 라는 것이에요. 지금 아합 왕 앞에서 엄청난 선포를 선전포고를 하고 있는 이 상황 가운데 엘리야는 지금 당장이라도 뭔가를 할 수 있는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시고 뭔가 개혁을 일으킬 만한 대대적인 일을 맡기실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엘리야로 하여금 숨으라라는 것이, 떠나라는 것이죠. 뭔가 열정을 가지고 있는 그 엘리야 입장에서 얼마나 김이 빠진 소리입니까? 아마 엘리야는 그 아합 왕 앞에서 떠나고 싶지 않았을 거예요. 엘리야 눈에 봤을 때는 지금 당장 그 궁전 안에 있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섬기는 바알과 아세라 신전을 깨부시고 불태워버리고 금송아지를 아예 그냥 무너뜨리고 싶은 그런 열정과 그 마음, 하나님을 향한 그 열심이 특심이어서 지금 당장이라도 뭔가 하고 싶은 그런 열정으로 가득 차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그것을 모르시는 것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모두의 예상을 뒤엎고 지금 3절에 너는 여기서 떠나라, 그리고 그릿 시내가로 가서 그것도 숨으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들은 의문을 가져야 돼요. 1절과 같이 뭐 살아계신 하나님을 두고 내가 맹세하노니 지금 비가 내리지 않을 것이다 라는 이런 선포를 하고 나서 왜 갑자기 하나님께서는 엘리야에게 숨으라라고 말씀하셨을까? 왜 하나님이 이런 명령을 내리셨을까? 엘리야가 지금 당장이라도 떠나고 도망치고 숨지 않으면 이 아합 왕으로부터 잡혀서 죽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런 명령을 내리셨을까요? 저는 아니라고 봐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얼마든지 엘리야가 숨지 않더라도 엘리야를 보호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신 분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그 생각은 좀 잘못된 생각이죠. 혹은 엘리야가 그냥 단순히 아합 왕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겁만 주기 위하여서 그냥 액션을 취한 것일까? 이것도 결코 아닐 것이라고 봐요. 다음 주에 살펴보겠지만 확실한 것은 무엇이냐면 이 하나님의 명령 가운데 하나님의 숨겨진 계획과 숨겨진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있다라는 것은 확실하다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엘리야도 알고 있고 저와 여러분도 알고 있는 사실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언제나 옳다라는 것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은 언제나 옳습니다. 네. 그러니까 하나님은 틀리는 법이 없어요. 하나님은 실수가 없으신 분이세요. 완전하고도 완벽하신 분이세요.
그러니까 분명히 하나님은 다 계획이 있으시기 때문에 이러한 명령을 내리신 것은 확실하다라는 것입니다. 이해할 수 없는 이 명령, 이 황당하고도 도저히 인간의 뜻을 헤아릴 수 없는 이 명령 앞에 엘리야가, 아, 하나님, 지금 내가 당장이라도 지금 저를 사용해 주셔서 저 바알과 아세라를 부시게 해주세요. 금송아지를 없애게 해주세요. 라고 엘리야가 요청하지 않아요. 이 마음, 자기의 그 어떤 성정으로, 그 열정으로, 불같은 마음으로는 지금 당장이라도 뭔가를 하고 싶은 그 마음 가운데 있었지만, 엘리야는 오늘 성경에서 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는 본문 여러분들이 1절부터 7절까지를 다시 한번 눈으로 읽어보면 본문의 저자는 이 문장의 패턴의 구조가 엘리야의 순종을 조금 더 강조하고 있는 표현이에요. 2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명령하시죠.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셨어요. 그런데 5절 말씀을 보시면 그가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하여, 엘리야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였고 엘리야는 5절에 그의 말씀과 같이 순종했다라는 것을 지금 강조하고 있고, 3절에 보면 너는 요단 동쪽으로 가서 그 요단 앞 그릿 시냇가에 숨어라 라고 말씀하셨을 때 5절에 그가 곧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냇가에 머물매. 성경은 반복해서 2절과 5절, 3절과 5절에서 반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그 말씀대로 같이 행하였고 그곳으로 숨으라고 했을 때 그곳으로 숨었다라는 이 문장의 패턴의 구조를 보면 엘리야는 결코 쉽지 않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순종하고 있는 것을 지금 오늘 본문은 강조하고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것이 지금 여러분 보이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여서 그 말씀대로 5절에 그 말씀과 같이 행하였고 요단 앞 그릿 시냇가로 숨으라고 했을 때 요단 앞 그릿 시냇가에 머물렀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성경이 왜 굳이 이렇게 반복하고 있느냐? 했던 말을 또 하면서 왜 강조하고 있는 이유는 엘리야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기 위함인 것이. 또 하나 아주 굉장히 황당한 순종을 우리는 또 발견하게 되는데, 엘리야의 이 순종뿐만 아니라 까마귀의 순종을 우리는 발견하게 돼요. 엘리야에게 명령하시기 전에 이미 하나님께서는 까마귀들에게도 말씀하셨어요. 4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4절 말씀을 한번 읽겠습니다. 그 시냇물을 마시라.
그 시냇물을 마시라. 내가 까마귀들에게 명령하여 거기서 너를 먹이게 하리라.
예.
엘리야에게 말씀하시기 전에 이미 까마귀에게 말씀하셨고 6절 말씀을 한번 읽겠습니다. 까마귀들이 아침에도 떡과 고기를 저녁에도 떡과 고기를 가져왔고 그가 시냇물을 마셨으나.
까마귀들이 아침에도 왔고 그가 물을 마셨으나.
아멘. 심지어 까마귀들조차도 하나님께서 명령하셔서 결국에는 아침에 떡과 고기를 저녁에도 떡과 고기를 가지고 오게 되는 순종을 우리는 발견하게 돼요. 왜 하필이면 수많은 동물들 중에 까마귀일까? 다음 주에도 살펴보겠지만 이 까마귀는 이 당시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부정한 동물이었어요. 그리고 불결한 동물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굳이 많은 새들 가운데 굳이 까마귀를 지목하여서 까마귀에게 명령하시고 그 까마귀는 그 부정하다고 생각하는 그 동물의 입을 통하여서 그 떡과 고기를 엘리야에게 먹이신 이 사건들이 우리는 이해가 안 된단 말이죠. 이것은 굉장히 풍자적인 비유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잘 보시면 이 1절에 엘리야가 선포한 이 선전포고는 엘리야와 아합의 어떤 대조적인 어떤 대비적인 관계, 그리고 하나님과 바알과 아세라와 금송아지, 그리고 말 안 듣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이 까마귀를 대조시켜서 순종과 불순종의 모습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불순종하는 아합, 순종하는 엘리야, 그리고 바알과 아세라, 그리고 살아계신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그리고 철저하게 불순종하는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들과 그들이 철저하게 부정하게 여기는 까마귀들의 황당한 명령 앞에 순종. 여러분, 까마귀들이 동물입니다. 그 동물의 본능에 의해서 살아가는 존재들이에요. 그런데 그들이 어렵게 떡과 고기를 지금 사람에게 양보한다? 그것은 있을 수 없는 일 아닙니까? 그러나 만군의 여호와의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고 까마귀들조차도 즉 그들의 어떠한 동물적인 본능을 제어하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지목하신 그 사람에게 아침과 저녁에 떡과 고기를 가져다 준다라는 이 순종은 이루 말할 수 없는 순종인 것이에요. 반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된 이스라엘 백성들이 순종하고 있지 않은 그런 어리석은 모습을 오늘 이 본문에서 우리는 발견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이 불순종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까마귀보다 못한 우리들의 연약한 모습들을 발견해야 된다는 것이죠. 저는 오늘 이 엘리야, 하나님이 왜 이런 명령을 내리셨을까는 다음 주에 살펴보겠지만, 이해하지 못할 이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서는 까마귀에게 명령하시고 엘리야에게 명령하셔서 지금 순종을 요구하고 있는 이 모습을 통하여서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들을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때로는 저와 여러분들도 믿음 생활을 하시다가 하나님 말씀에 참 순종하지 어려울 때가 있지 않겠어요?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 결코 쉽지 않을 때가 있어요. 내 의지대로 안 될 때도 있어요. 때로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하는데 때로는 김이 빠지기도 하고 지치기도 하고 또 주님 말씀 앞에 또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을 수도 있어요. 혹은 잘해보려고 하다가도 엘리야와 같이 막 열정을 가지고 열정이 있는 그 사람이었는데 지금 하나님께서 숨으라, 아무것도 하지 말아라 라고 하시는 이 명령 앞에 우리들도 하나님 앞에 몸부림치고 뭔가 열심히 해보려고 했는데 그 길이 막힐 때가 있지 않겠습니까? 의욕은 넘치는데 상황이 안 될 때 저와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분명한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계획이 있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늘 언제나 꼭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아무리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명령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를 향한 혹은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확실하다라는 것이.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의심해서는 안 돼요. 하나님의 사랑은 늘 언제나 변함없으셨습니다. 그 사랑을 어디서 증명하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그 이해할 수 없는 순종을 요구할 때에 저와 여러분들이 늘 우리가 의심하죠. 하나님 어떻게 나한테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은 왜 나에게 이러한 명령을 내리시고 왜 이러한 상황 가운데 순종을 요구하시고 또한 이런 상황 가운데 헌신을 요구하시고 때로는 이런 상황 가운데 가만히 있으라라고 하는 명령하실지 이해가 안 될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숨겨진 계획과 하나님의 완전한 섭리가 있다라는 사실을 말이죠. 이사야 선지자는 이사야 55장 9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이는 아멘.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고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다라는 것이에요.
아무리 생각해도 엘리야 입장에서는 답이 없어요. 왜 이러한 명령을 내리셨는지. 그러나 하나님의 길은 우리의 길보다 어떻다고요? 높으며 우리의 생각은, 내 생각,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보다 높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 차원이 다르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사야 선지자 말씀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무엇이냐면, 지금 당장 하나님의 그 선하신 뜻과 계획을 우리가 다 이해할 수도 없고 알 수도 없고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저와 여러분들이 두려워하거나 염려하지 말라라는 것이. 이해 못해도 좋아요. 알 수 없어도 좋아요. 한번 따라합시다. 가라고 하면 가겠습니다. 숨으라고 하면 숨겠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의심하지 말고 이해하려고 애쓰지 말고 믿으라는 것이죠. 내 생각과 내 경험보다 더 높고 깊으신 하나님의 뜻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이해가 안 되고 깨달을 수 없고 보이지 않고 알지 못하여도, 다 알려고 하지 않아도, 다 이해하지 않더라도 우리는 염려하지 말고 가라고 하면 가는 것이고 숨으라고 하면 숨는 것이. 지금 엘리야는 그런 심정으로 그릿 시냇가로 갔습니다. 숨어버렸어요. 엘리야의 그 성정으로 도저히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요구하고 있는 것이죠. 때로는 누군가는 막 열정이 있어서 뭔가를 하고 싶은데 가만히 있으라고 하면 여러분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근데 지금 엘리야에게 그런 삶을 요구하고 있거든요. 다음 시간에 제가 말씀을 드리겠지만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이 아합을 떠나서 그릿 시냇가로 숨게 하신 그 이유는 엘리야에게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필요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런 명령을 내리셨음을 저는 다음 시간에 말씀을 나누려고 해요. 중요한 것은 오늘 이 시간 가운데 그 엘리야에게 이런 명령을 내리시고 엘리야는 이런 명령에 숨어버리는 이 순종의 삶을 살아갔던 것과 같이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이해하지 못할 상황과 여건 속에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명령하실 때에 그 말씀에 온전히 저와 여러분들이 순종의 길을 걸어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홍해의 발을 담궈 보십시오. 요단강의 발을 먼저 내딛어 보십시오. 깊은 곳에 여러분 그물을 먼저 던져 보십시오. 무슨 일이 일어날지 여러분 궁금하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뒤에는 애굽 군사들이 쫓아왔었고 앞에는 출렁이는 깊은 홍해 바다가 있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홍해 바다를 건너라고 하셨을 때, 발을 내딛었을 때 홍해가 갈라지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어요. 요단강을 건널 때에도 그 발을 내딛었을 때에 요단강을 건널 수 있었고, 예수님의 제자들이 깊은 곳에 그물을 던지라고 했을 때 그 그물을 던졌을 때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우리의 상식으로는, 우리의 경험으로는, 우리의 어떠한 상황 속에서는 순종할 수 없지만 주님께서 때로는 그러한 순종의 삶을 요구하실 때 우리는 그 길을 걸어가야 되는 것이고, 그 길을 내딛어야 되는 것이고, 멈추라고 하면 멈추는 것이고, 숨으라고 하면 숨는 것이고, 가만히 있으라고 하면 가만히 있는 것이에요. 뭔가 하려고 몸부림치거나 애쓰지 말고 말씀에 귀 기울이고 말씀의 뜻대로 살아갈 때에 저와 여러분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날지 여러분 기대하고 여러분 그 길을 함께 걸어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였어요. 출애굽기 14장 13절 말씀 같이 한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할렐루야. 그러니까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오늘 우리 성도님들을 위하여서 행하시는 그 하나님의 구원을 어떻게 하라는 것이요? 보라라는 것이. 가만히 서서 너희는 내가 하라는 대로, 내가 가라는 대로, 내가 지시한 땅으로, 내가 밟으라는 그곳으로 가라라는 것이. 그러면 너희를 위하여서 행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을 보게 될 것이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믿음의 주님을 바라보며 저와 여러분들도 함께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가라고 하신 그릿 시냇가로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가는 것은 어떨까요? 비록 사람들이 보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기에, 아합이 보기에 숨어버리는 거 비겁한 것이요, 또한 겁쟁이요, 이해가 안 되는 행동이다 할지라도 주님께서 가라고 하시니 엘리야는 그릿 시냇가로 숨고 까마귀와 또 하나님께 주신 그 은혜로 그곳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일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께서 가라가시는 그 그릿 시냇가가 어디인지는 우리는 알 수 없지만 각자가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그 그릿 시냇가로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순종하며 함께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곳에 우리가 순종하며 갈 때에 어떤 일이 펼쳐지게 되는지 다음 주에 또 살펴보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합 왕에게 수년 동안 비가 내리지 않겠다라고 선전포고를 하였지만 하나님이 그 이후에 엘리야에게 속히 떠나서 그릿 시냇가에 숨으라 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 명령을 우리는 다 알 수도 없고 이해할 수도 없고 헤아릴 수도 없지만 엘리야는 믿음으로 순종하며 그릿 시냇가로 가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숨겨진 놀라운 일들이 있고 놀라운 계획하심이 있음을 알고 엘리야도 그곳으로 간 줄 믿습니다. 우리들의 인생의 여정길, 우리는 다 알 수도 없고 우리가 이해할 수도 없는 인생길을 걸어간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여 주셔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계획을 가지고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확실하고도 완벽한 계획 속에 우리가 순종함으로 우리들도 그릿 시냇가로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곳에서 펼쳐질 우리의 아름다운 인생을 기대하며 소망하며 묵묵히 주님 말씀 앞에 순종함으로 한 걸음 한 걸음 주님과 동행하는 아름다운 인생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양드립니다.